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예찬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 라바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네, 라바 영상이었죠? 동영상 보니까 어땠어요? 음, 네, 물론 그 어린아이가 티비를 보다가 장난치다가 화분을 깨트린 거는 뭐 잘못한 게 맞아요. 하지만 잘못했다고 해서 이렇게 폭력을 행사하는 거는 정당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잘못했으니까 맞아야 돼. 이거는 옳은 생각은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오십육 쪽이랑 오십칠 쪽에 있는 서로 사랑하는 가족이 되어요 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세히 보면은 이런 글씨죠. 여기서 폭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이 친구가 울면서 일기를 쓴 내용이 여기 있어요. 이 중에서 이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폭력, 일어난 폭력은 뭘까요? 그쵸? 여기 일단 여기 매를 맞아서가 있죠. 매를 맞아서 너무 아프대요. 물론 이 친구가 잘못한 게 있을 수 있어요. 아까 말했지만. 하지만 잘못했다고 해서 매를 맞는 게 옳다는 건 아닙니다. 둘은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폭력은 뭘까요? 그렇죠. 하루 종일 굶은 거겠죠? 하루 종일 굶기는 것도, 밥을 안 주고 하는 것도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폭력입니다. 매를 맞는 거, 하루 종일 굶기는 거, 이런 거 다 모두 폭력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걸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무서운 눈빛으로 계속 겁을 주어요. 여러분한테 계속 겁을 줘요. 이건 폭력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역시 폭력입니다. 그 다음에 심한 욕을 하는 건요? 당연히 폭력이겠죠? 때리는 거는요? 뭐 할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형이 될 수도 있고 누나가 될 수도 있고 언니가 될 수도 있고 때리면 네, 폭력입니다. 아픈데 병원에 데려가지 않아요. 이런 것까지 폭력일 수 있어요. 그래서 폭력이라는 게 꼭 때리는 것만 폭력이 아니고 네, 여기 있는 이런 신체적인 폭력이 있는 거고요. 신체적인 폭력. 실제로 때리고 이렇게 때리고 하는 거예요. 신체적인 폭력은. 여기 심한 욕을 하는 거, 언어적 폭력이겠죠? 네.
언어적인 폭력입니다. 이것도 어, 굳이 말하면 언어적인 폭력이에요. 언어에는 언어도 있고 비언어라고 몸짓, 뭐 표정 이런 것도 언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무서운 눈빛으로 보는 것도 언어적인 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 폭력이에요. 자, 폭력일까요? 폭력이 아닐까요? 에 대해서는 음, 꼭 신체적인 폭력이 아니더라도 뭐 언어적인 폭력이 될 수도 있고, 뭐 서로의 물론 장난일 수 있지만 서로의 몸을 이렇게 만진다거나 이런 성적인 폭력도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나눠볼게요, 선생님이. 보면은 아까 일단 신체적인 폭력이 있죠. 실제로 때리는 거. 뭐 할아버지가 때렸어요. 엄마가 때렸어요. 언니가 때렸어요. 오빠가 때렸어요. 이런 거 모두 신체적인 폭력입니다. 여러분이 잘못해서 맞았어요? 물론 잘못한 거에 대해서 혼날 수 있지만 그거를 때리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가정, 그거는 신체적인 폭력입니다. 또 이거 말고도 언어적인 폭력이 있었죠. 네, 언어적인 폭력이 있었습니다. 언어적인 폭력이 있었고요. 이거는 말로 하는 거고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계속 어, 겁을 준다거나 그런 때리는 시늉을 한다거나 이런 그런 비언어적인, 그러니까 몸짓 같은 것도 또 언어적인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장난으로라도 서로의 몸을 만지거나 서로의 성기를 보여주거나 이런 성적인 폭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적인 폭력이 있고요. 언어적인 폭력이 있고요. 성적인 폭력이 있어요. 우리가 가족끼리는 서로 아무래도 친하잖아요. 그죠? 서로 사랑하고 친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함부로 그렇게 폭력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여러분도 너무 뭐 언니나 형이나 오빠한테 너무 이렇게 까불거나 놀리거나 이래서도 안 되겠죠? 가족은 서로 사랑을 해야 돼요. 네. 가족은 서로 사랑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 사랑을 네, 올바르게 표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잘 웃어주고 서로 좋은 말 해주고 사랑한다고 표현해주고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어, 막 너무 친하다고 해서 너무 심하게 장난을 치고 때리고 이런 것들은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자, 이 동영상 선생님 보여주고 싶은데 저작권 문제 때문에 밑에 켜 놓을게요. 한번 보고 오세요. 알았죠?